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혀니다이어리입니다. 서울 마포구 공덕동에 영신님께서 오픈을 하신 김밥과 샌드위치 맛집 카페 솔솔을 방문했습니다. 지하철 5호선 공덕역 4번 출구에서 도보 5분에서 7분 거리고요. 자차로는 공덕 푸르지오 시티 상가에 주차를 하시고 1층 112호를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오후 7시 반, 토요일은 9시부터 5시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 팔찌 이게 무슨 김밥이야? 참치김밥. 참치마요? 참치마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저는 원래 울산에 살고 있다가 울산에서 그 송정에 카페들이라고 영웅이 카페를 했었어요.
네네.
하다가 이제 저희 아이들 두 명의 진로 문제 때문에 지금 서울로 이제 이사를 오게 됐어요.
네.
제가 아는 그 영웅시대 분이 여기 왔다 갔다고 하셔서 영웅시대 반갑고, 예.
네. <laughs> 네, 많이들 오셨다 가셨어요.
아, 벌써요?
네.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시던데 한 달 안 됐어요.
네, 아직 한 달이 안 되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울산에서 지금 모든 걸 다 내려놓으시고, 예.
<laughs> 다 정리하고, 예, 한 20 몇 년간 학원 했었는데, 이제, 네, 미술학원 했었어요.
아, 학원이요? 무슨 학원이요?
예, <laughs> 네, 하다가 정리 다 하고, 이제 아이들 그 좀 뒷바라지 진로 때문에 한 몇 년간은 그동안 제 20년 동안 계속 제 일만 했으니까, 이제 아이들 꿈이 있어가지고 조금 뒷바라지 하러 왔는데, 왔다가 맛집 찾아다니고, 뭐 카페 찾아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 마포라는 동네에 공덕에 입성하게 됐어요.
미술학원 선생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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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왔는데, 예, 근데 왔는데 여기서 제가 원래 학원 하면서도 김밥에 대한 좀 그런 꿈이 있었어요.
중심지에, <laughs> 서울 중심지에.
그리고 사실은 미국까지도 가보고 싶은 김밥 가지고, 예, 그런 꿈이 있었는데 한번 서울에서 한번 시작해보자 생각은 늘 하고 있었지만 생각만 했죠.
네. 네.
예, 쉽지 않죠.
쉽지 않죠.
근데 이번에 남동생이 누나 한번 시작해볼까? 하고 이렇게 용기를 줘가지고 그래? 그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게를 알아보고 하다가 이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게, 그러니까 보통, 임영웅 팬카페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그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너무 영웅이를 좋아하니까, 그냥 건행?
절대 아닌데, 네. 전에.
예, 여기 오시는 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시라고, 그 정도 시그니처는 넣어놨어요.
예. 그게 있으니까 저희는 눈에 딱 지금 들어오잖아요.
네, 맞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영웅시대 분들이 이제 많이 찾아오시지 않을까 생각되는
네, 오셔서 그냥 이제 건강한 김밥 드시고, 카페 메뉴도 드시고, 오셔서 그냥 영웅 얘기도 같이 하고, 친목하는 것처럼 그런 게 목적이지, 막 영웅이 카페처럼 영웅이 사진 막 놔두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요런 사진 같은 거는 보면서 김밥을 말고 있어요.
수다 떨, 네. 그런 건 아니고. 네. 아까 보여주셔서 앞뒤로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전국으로 이제 콘서트를 다 다니면서 우리 방에 있는 언니가 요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방, 예, 뒤에도 보시면 요렇게.
뒤에도. 네.
이게 대단한 게 보면 다 다르잖아요.
네.
이게 지역방에 갔을 때마다 이게 다 달랐어요.
아.
영웅이가 준비해준 I'm Hero 여기 사진, 예, 포토샷이잖아요.
네네. 예, 예. 네.
근데 다 달라요.
이렇게 미니로 이렇게 딱 만들어놓으니까 너무 좋네요.
예, 근데 요렇게만 봐도 영웅이가 엄청 세심하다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하나만 만들어 놓고 다 돌려막기 해도 되잖아요, 사실은.
네. 그죠?
<laughs> 그죠?
예.
근데 다 다르게 했다라는 거, 이 자체도 너무 감동이고, 이번에 CD 안 내고 이렇게 앨범으로 하는 것도 저는 너무 감동이에요.
예. 너무 감동이죠.
예, 너무 감동이에요.
예, 예.
그래서 예, 너무 뿌듯해요.
너무 뿌듯하고.
예, 그리고 사실 이거 보면서 이렇게 김밥 마는 것도 되게 행복해요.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진짜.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영웅님 좋아하셨어요?
<laughs> 나오자마자.
처음, 바램.
예, 나오자마자. 바람 보면서 너무 놀랐는데, 일편단심 민들레 할 때는 그때 그냥 완전히 다 찾아보게 됐죠. 옛날 과거까지 이제 유튜브 찾아보면서 잠도 못 자고 다 찾아보게 됐죠.
네. 그럼 그때는 울산 계실 때죠?
네, 울산에 있었죠.
그럼 울산에서 어떤 활동 같은 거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공카에 이제 한번 사람들을 같이 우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한번 만나보자 싶어서 글도 남기고 그래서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 울산 영웅사랑방이라는 언니들을 이렇게 식구들을 다 알게 됐어요.
예. 처음에.
네.
아, 그럼 지금도 계속 유지하고, 그럼 혹시 방장님이세요?
네, 지금도 예, 지금도 하고 있어요. <laughs> 방장은 원래는 아니었고 원래는 총무였는데 지금은 좀 그렇게 돼버렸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사는 오셨지만 하시는 거죠?
계속 하고 있어요.
하고 계신 거예요?
네, 모임 때마다 계속 하고 있고.
근데 그분들이 너무 서운해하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서운하고 언니들도 좀 서운하시겠죠.
네.
제가 이렇게 <laughs> 와버렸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지금 음식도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예. 아, 진짜요?
김밥이랑 앞으로 좀 자주 왔으면 좋겠는데.
예. 근데 저의 바람은 진짜 모르겠어요. 뭐 이영자님이 와서 먹고 가는 것도 좋지만 영웅님이 와서 맛있는 김밥 한 줄 드시는 게 정말 행복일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너무 좋죠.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셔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 <laughs> 그 따님하고 하시니까, 따님 도와주시니까.
<laughs> 네, 딸이랑 같이 하고 있어서 좀 든든하고 좀 좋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이곳이 어떤 곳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네.
여기요? 아, 그냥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람들 오고 이제 마치 만나고 또 잘 되면 더 좋죠.
간단하게. 네. 네. 네, 네. 잘 되면 좋죠.
예, 근데 영웅시대 언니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감사드려요.
네.
예.
이곳이 지금 위치만 자세히 좀 한 번만, 예.
여기가요. 여기가 그 마포 공덕이라는 동네고요.
네.
공덕역에서 공덕역 4번 출구에서 한 5분에서 7분만 걸어오시면 저희 건물이 있어요.
네. 주차는 할 수 있죠.
예, 주차장은 따로 있고요.
주차장 있고, 여기 휴무일은,
예. 휴무일을 매주 일요일 날 쉬는데 저희 매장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시면 같이 앉을 수는 없어요.
네. 네. 아, 그럴 때는 뭐 알아서 빨리빨리 <laughs> 일어나 주시고, 여유 있을 때는 좀 수다 떨고, 예.
예. 네, 네, 네. 예, 이렇게 인터뷰 해주시는 것 자체도 감사해요.
아유, 아니에요.
<laughs> 네.
이런 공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그러려면 좀 이렇게 넓게 하면 좋은데 워낙 서울이 비싸다 보니까요.
아유, 그러면요.
예.
오히려 황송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지금 오늘 고향이시고 또 아까 오신 분들은 뭐 창원, 청주예요?
네, 네, 예, 예, 예. 청주, 예, 예.
청주. 저 깜짝 놀랐어요.
전국에서 이제 오실 겁니다.
아니, 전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우리가 수다 떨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생겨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예. 예. 근데 울산에 있을 때도 저희 카페 애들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인연이 많이 됐었거든요.
아, 몰랐어요. 네.
근데 이제 서울에 오니까 더 많은 지역방의 <laughs> 회원들이 오시니까 많이 놀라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바쁘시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영웅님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그래요. 그냥 뭐 늘 말씀하듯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아하는 노래 좀 많이 들려주시면 저희는 그 노래 듣고 또 힘을 얻고, 예, 그게 다죠 뭐. 예.
이번에 앨범 나오니까 너무 기대되죠?
네. 그리고 이제 한 번만 이제 나중에라도 언젠가는 제 김밥을 먹는 날이 오기를.
네.
<laughs> 네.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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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끼리 미리 데뷔 축하해요.
아유.
데뷔 미리 축하하는
미리 축하.
데뷔도 축하하고 오픈도 축하하고 집 앨범 대박 나고.
대박, 이미 대박 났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임영웅 데뷔 축하합니다. 오!
9주년 축하해요. 이 집 대박. 얼른 오세요.
감사합니다. 부세요.
먹자요.
다 시작.
이 집 대박.
이 집 대박. 정확히 오픈 날이 언제였어요?
저희요 7월 3일.
7월 3일.
내일이 딱 한 달.
아, 축하드려요.
자를까요?
네.
아이, 아니, 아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울산에 계셨으면 못 만났을걸. 여기 오셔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laughs> 앞접시 가져올게요.
네. 네. 건행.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행.